관악구와 함께 달린다! 써니! 박영선! 기호 일 번 박영선! 투표하세요. 사월
박영선 일 번 박영선
관악구의 박영선! 확 바뀔 서울, 달라질 관악구, 미래의 서울로 함께 달려갑니다.
힘든 일 많은 세상에
힘이 들 땐 박영선!
믿을 사람 일 번 박영선.
믿을 사람 박영선! 일 번!
서울을 확 바꾼다
확 바꾼다 박영선!
박영선 서울 위해 쉴 새 없이
달려라 써니!
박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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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면 해내는 박영선 기호 일 번 박영선.
일 번! 기호 일 번 박영선, 언제나 여러분 곁에 함께 합니다.
경선은 준비됐어요.
유세본부장을 맡고 있는 한준호 여러분께, 관악 구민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때 박영선으로 힘차게 답을 해주십시오. 합니다! 박영선! 합시다! 박영선! 박영선 삼 차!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
고맙습니다. 굉장히 퇴근 시간이라 번잡합니다. 제가 안내 말씀을 먼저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횡단보도 근처에 계시는 분들, 우리 경찰분들의 통제를 받고 있는데 조금 전에 약간 위험한 상황들이 좀 발생을 몇 번 했던 것 같아요. 그 선상에 계신 분들 조금 더 안쪽으로 당겨서 안전하게 저희 오늘 행사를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써니 서포터즈도 오늘 얘기를 했는데 선거는 축제라고 했습니다. 이 축제가 기쁘게 끝나야지 어, 안전사고가 발생하면 안 되니까요. 안전사고에 유의를 해주셔서 그 우리 각각 코너에 계시는 분들, 네, 조금 정리를 해주시고 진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천만 시민 여러분, 그리고 관악 구민 여러분, 온라인을 통해서 시청을 하고 계시는 우리 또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선거 지금 저희들 치르고 있지만 기분이 어떠십니까?
좋습니다.
좋죠?
네.
분위기가 올라오고 있는 거 느껴지시죠?
네.
얼마나 좁혀졌습니까? 다 왔습니다. 이 일, 삼 일 사전투표 투표율 높았지요?
네.
이 투표율이 높으면 어디가 이깁니까? 저희가 이깁니다. 이제 사월 칠일 투표를 통해서 저희 첫 번째 여성 서울시장 누구 만들면 되겠습니까?
박영선! 박영선!
네, 오늘 유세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전국에 계시는 저희 의원님들께서 많이들 오셨습니다. 그 중에서 먼저 발언을 듣고 시작할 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마이크 넘깁니다. 감사합니다.
파이시티 의혹 이것입니다. 이 문제로 감옥에 갔던 사람을 지금 자기 비서실장으로 쓰고 있는데 제가 이 파이시티 문제를 물었더니 나는 잘 모르겠다. 그거 내가 한 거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제가 지금 차에서 오면서 어떤 분이 보내준 유튜브를 열어보니까 그 당시에 씨비에스 취재로 오세훈 시장이 파이시티 인허가에 관여했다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또 하나의 거짓말이 생겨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처남 내곡동에 갔으면 왜 그렇게 조용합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거기에 가지 않았다는 사진 증거들이 나오는 데 대해서 왜 한마디 말도 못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런 거짓말 후보를 시장으로 뽑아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투표해야 합니다. 이명박의 비비케이와 똑 닮은 오세훈 거짓말입니다.
맞습니다.
다시는 그러한 잘못된 역사를 되풀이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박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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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영선. 역시 박영선입니다.
지난 사전투표선 투표율이 매우 높았습니다. 그것은 우리 지지층의 열정적인 마음이 담겨 있는 것인데 우리가 이 자리에 계신 한 분 한 분이 내일 모레 투표장에 열 사람만 모시고 가면 우리가 승리합니다, 여러분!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입니다. 오십만 관악 구민 여러분,
네.
저는 이 관악과 경계선을 하고 있던 구로 국회의원을 십이 년을 했습니다. 그래서 관악과는 늘 친구요, 이웃이었습니다, 여러분.
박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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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영선!
관악은 우리 민주당의 가치를 수호해온 곳입니다. 관악은 이해찬 전 대표의 정치적 고향이요, 유기용, 정태호 의원님, 박준희 구청장과 함께 관악이 앞으로 더욱더 한 단계 도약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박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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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영선!
관악은 서울대를 비롯한 젊은이의 거리가 밀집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관악의 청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줘야 합니다. 박영선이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
관악이 도약하기 위해선 새로운 일자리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일자리가 넘쳐나는 관악을 위해선 신림 창업밸리와 낙천 창업밸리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
그 일자리 누가 잘 만들 수 있습니까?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
저는 중소벤처기업부 장관하면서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혁신 벤처 일자리 오만 개 이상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
그 성과로 관악의 일자리, 혁신 일자리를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
관악 교통 문제, 이것도 해결해야 됩니다. 신림선, 서부선, 난곡선, 경전철 건설 사업 조기 착공해서 관악을 사통팔달 으뜸 관악구로 만들겠습니다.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
주민 생활 편의와 상권 활성화를 위해서 별빛 신나리 상권 르네상스 사업 막힘없이 추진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영선! 박영선!
관악에 있는 보라매 공원은 공공의료기관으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이곳을 안심호흡기센터, 지역암센터 설립해서 우리 서민들이 보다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서울시 의료기관으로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
이것이 박영선의 서울시 대전환 이십일 분 도시입니다, 여러분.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
이십일 분 도시는 서울의 미래 백 년 좌표입니다. 이번 선거는 서울의 미래 백 년 좌표를 찍고 우리가 전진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선거입니다, 여러분.
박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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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영선!
이번 서울시장 선거에서 엉뚱한 사람이 시장이 되면 서울은 갈등의 도가니가 될 것입니다. 그러한 서울을 원하십니까, 여러분?
아니요! 박영선! 박영선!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박영선!
우리는 코로나십구를 하루라도 빨리 종식시키고 백신 접종을 서둘러서 서울 시민의 삶을 일상으로 돌려드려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안정적인 시정을 필 박영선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
백신을 불신하고 백신 가짜뉴스를 만드는 정당에서 어떻게 안정적인 시정을 펴겠습니까, 여러분?
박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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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영선!
소상공인들이 너무 힘들어합니다. 오늘 토론회에서 전광훈 목사와의 광화문 집회가 민생과 무슨 관계가 있냐고 오세훈 후보가 질문하더군요. 그 집회 때문에 코로나가 다시 재확산돼서 우리 소상공인들이 피눈물을 흘렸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그러한 소상공인의 마음을 헤아릴 줄 모르는 후보, 가난한 사람들을 차별하는 후보, 아이를 차별하는 후보, 강남과 비강남을 차별하는 차별주의자, 장애인을 차별하는 그런 사람 우리가 시장으로 뽑으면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박영선.
코로나십구의 가장 큰 교훈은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에 대한 중요성을 깨닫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함께 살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가 서로에게 선물이 되는 그러한 공동체 정신을 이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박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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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영선.
어제 노원에서 유세를 했는데 그곳에서 한 어머니가 저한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거짓말하는 사람이 시장이 되면 아이들에게 무엇을 가르치겠냐? 더 이상 이것은 안 된다. 한 번은 속지만 두 번은 안 속는다.
맞습니다.
제발 당선돼 주세요.
맞습니다.
간절하게 저한테 이야기하셨습니다. 제가 가슴이 아팠습니다. 사월 칠일까지 저도 죽을 힘을 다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여러분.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
여러분, 같이 함께 사월 칠일까지 열심히 뜁시다.
박영선.
그리고 모두 투표합시다, 여러분.
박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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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영선.
진심이 거짓을 이기는 그러한 서울시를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 합니다. 합시다.
박영선, 박영선.
감사합니다. 우리 박영선 후보께서 말씀하셨듯 서울시를 십 년 뒤로 돌려놓느냐 미래를 향해서 가느냐 하는 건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여러분의 박영선. 투표하세요. 사월 칠일은 재보궐 선거일입니다. 여러분의